죽기 전에 꼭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것들을 정리한 목록을 말합니다. 이런 버킷리스트를 소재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죽기 전에 할 101가지 남자의 자격입니다. 무한도전의 아저씨 버전인 남자의 자격. 오늘은 남자의 자격에 대해 알아봅시다. 응답하라 시리즈, 슬기로운 시리즈로 드라마인 한 획을 그은 신원호 PD, 드라마 PD이기 이전에 예능 PD였는데요. 그가 KBS에서 마지막으로 연출한 작품 남자의 자격, full name은 남자의 자격 죽기 전에 할 101가지입니다. 이름만 들어보면 굉장히 마초적일 것 같고 남자다움을 강조할 것 같은 이름이지만 실제론 각자의 자리를 찾기 위해 노력하는 남자들의 도전 드라마입니다. 금연, 자격증, 자전거 여행 등 남자들의 로망을 하나씩 도전하면서 나오는 멤버들의 솔직한 모습은 우리와 다를 것 같은 연예인도 그저 한 남자일 뿐인 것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공감과 감동 그리고 재미를 줬습니다. 죽기 전에 해야 할 101가지를 도전하는 것, 멤버들의 캐릭터가 잡혀진 것을 보면 무한도전과 비슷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참가자 개개인들의 활동에 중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참가하는 멤버 전체에 중점을 둡니다. 그래서 배신하면서 나오는 코믹적인 상황보다는 매주 다른 미션에 도전하면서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모습들로 재미를 줍니다. 멤버들의 입담도 한몫하고요. 무한도전은 멤버들의 각각 뛰어난 개성으로 캐릭터를 잡았다면 남자의 자격은 멤버들의 가지고 있는 약점들이 하나의 캐릭터가 됩니다. 한때는 대표 메인 MC였지만 유재석과 강호동이라는 후배들에게 밀려 퇴물 취급을 받던 이경규, 왕년에 잘나가던 락커였지만 세월의 흐름에 잊혀져 제2의 전성기를 꿈꾸다 여장까지 하는 김태원, 저질체력 이은석 등 약점들이 캐릭터들의 핵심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초창기 무한도전에서나 볼 수 있었던 B급 정서가 느껴져 중년층뿐만 아닌 젊은 층들에게도 인기를 끌었습니다. 전성기라고 할 수 있는 2010년에는 남격 합창단, 남격 밴드 등 대형 프로젝트가 크게 성공을 하고 2011년 라면 대회에서 등장한 꼬꼬면이 전국의 열풍을 일으킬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전성기도 영원하지는 못했습니다. 나는 가수다와 런닝맨의 인기로 남자의 자격의 시청률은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여기서 김성민과 이정진이 하차하고 새로운 멤버들이 투입되었지만 기존과 너무 다른 캐릭터성으로 오히려 역풍을 맞게 됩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 남자의 자격이 선택한 것은 새로운 것이 아닌 아이디어 재탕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레전드였던 합창단, 합창단의 시즌2 레전드가 돌아온 만큼 긍정적인 의견도 많았지만 합창단은 대형 프로젝트로 12주 동안 합창단만 줄창 방영한 것인데요. 그 과정에서 팬층의 상당수가 이탈하게 되고 시청률 역시 그대로 하락합니다. 합창단, 발명아, 식스팩 등 아이디어 재탕도 재탕이지만 결정적인 것은 따로 있었습니다. 2010년에 실시한 5대 기획이 좋은 성과를 보이자 2011년엔 더 큰 규모로 5대 기획을 발표하는데요. 배낭여행, 탭댄스, 단편영화, 장사하기, 사물놀이, 이렇게 5가지 장기 프로젝트를 1년 동안 동시에 실행합니다. 무리한 장기 프로젝트로 판을 크게 벌렸지만 수습되지 않았습니다. 멤버들의 부담도 커지고 결국 진행되지 못하거나 애매한 마무리로 장기 프로젝트가 끝나게 되는데요. 무리한 장기 프로젝트와 아이디어 재탕은 남자의 자격이 개개인에 집중된 프로그램이 아닌 멤버 전체에 집중된 프로그램이다 보니 멤버들도 프로그램에 이끌려 반복된 행동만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로 인해 멤버 간 캐릭터나 관계가 식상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악순환 속에서 담당 PD였던 신현호 PD도 TVN으로 이직하게 되며 위기에 봉착합니다. 여기서 선택한 것은 멤버 교체와 합창단 시즌3 발표. 합창단 시즌3가 발표되자 발표 기사의 90%는 비판만 가득했는데요. 비판은 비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낮은 시청률로 다가옵니다. 하필 같은 시간대 등장한 K-팝 스타와 아빠 어디가가 큰 인기를 끌게 되고 2013년 위태위태하던 남자의 자격에 결정타를 먹이는 에피소드인 남편의 자격이 등장합니다. 결혼을 앞둔 윤형빈과 대결하여 윤형빈이 이긴다면 혼수품을 멤버들의 카드로 구매한다는 내용이었는데요. 당시 불경기에 수백만 원에 달하는 혼수품을 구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논란이 발생합니다. 몇 달 전에 등장한 무한도전 웨딩버스처럼 기부도 같이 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이렇게 불타지 않겠지만 여러 번의 논란과 윤형빈이 비호감 컨셉인 것이 한몫했는지 이 에피소드 이후 남자의 자격은 급격한 하락세를 타기 시작합니다. 결국 2013년 4월 남자의 자격은 101가지 미션을 코앞에 둔 97개의 미션만 완료한 채로 아쉽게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은 남자의 자격을 보면서 어떤 도전이 가장 기억에 남았나요? 저는 건강검진에서 암을 치료한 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